야, 타카나 선수가 타카니까 완파를 들고 오네요. 야, 라벌인데 드래곤 라이더가 살아서 완파를 들고 오네. 자, 퀸힐 드래곤 라이더 조합이고요. 자, 9쪽에 퀸 넣어서 대포 벌룬 2개로 잘라줍니다. 자, 박격포도 벌룬 넣어서 잘라주고요. 자, 이제 힐러 넣어주고 퀸힐이 시작이 됩니다. 자, 투석기방을 열고요. 박격포 벌룬으로 잘라주고요. 자, 미니언으로 또 정리해요. 자, 분노 깔아서 투석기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벌룬으로 검콩 체크 일단 좋고요. 점프는 없는데 어떻게 갈라나. 아, 통나무 발사기네요. 통나무 발사기. 자, 통나무 발사기 넣어주면서 홀 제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퀸으로. 자, 월부 6시 방 뚫어주면서 바바킹 들어가고요. 자, 클랜성 고블린하고 헤드헌터 라바 나왔어. 자, 얼려줍니다. 야, 퀸하고 같이 얼려주면서 다행히 잡아줬고, 자, 퀸이 살아났어. 자, 바바킹은 뭐 6시 쪽 멀티방에 들어가고, 야, 드래곤 라이더 지금 여기 한 마리 들어가는 거 보이십니까? 독수리 타워 잡으러 가네요. 독수리 타워 잡으러 가고, 자, 이제 나머지 드래곤 라이더 다 투입합니다. 자, 힐러가 나왔죠? 지금 통발에서. 저 안쪽까지 들어가면은 검콩 체크를 못하기 때문에 혹시나 힐러가 다칠까봐 퀸! 아, 아이스 늦었다. 아, 퀸 스킬 빠졌어요. 자, 무적을 써서 진행하는데 퀸 스킬 빠져버렸다. 자, 어쨌든 퀸이 분노를 깔아서 또 이어줍니다. 퀸 살려주고요. 자, 헤드헌터가 이제 로챔을 다 잡았기, 영웅을 다 잡았기 때문에 지금 골드통을 잡아주고 있네요. 헛둘, 헛둘. 자, 홀도 퀸이 잡아줬고, 자, 로챔 스킬 쓰고, 자, 근데 드래곤 라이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한 마리밖에 없어. 아, 한 마리밖에 없어요. 자, 투명 깔아주면서 로챔 일단은 살려줍니다. 투석기까지는 잡을 걸로 보이는데, 자, 이게 완파가 될란가? 아이스 마법 한 개 있는데, 자, 아이스 대포 올려주면서 로챔도 살려주고요. 드래곤 라이더도 살려줍니다. 이거는 완파가 되겠네요. 아처퀸이 살아있어. 자, 유지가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페이슈법이네요. 자, 힐러 넣어주고 9시 쪽에서 워일 진행합니다. 투석기 잡고 진행을 할 걸로 보이고, 분노 넣어서 투석기 이제 잡아줍니다. 자, 투석기 잡았는데 지금 뭐 왜 아처퀸 안 넣냐? 자, 아처퀸. 아, 장인의 집까지 잡고. 이거 근데 어제 봤던 배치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마법사도 잡고요. 바바킹 6시 통나무 발사기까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페카 넣고 이제 독수리 타바로 갑니다.
자, 나머지 페카도 다 넣고요. 이제 슈범 넣고 이제 홀 뒤로 가는 거죠. 이거 어제도 이 전략으로 들고 온 것 같은데, 물론 지금 선수랑 팀은 다른데 배치가 똑같아요. 똑같은 전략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전략만 똑같고요. 자, 내전탑이 3시 쪽에 올라왔는데 로챔까지 바바킹 뒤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통나무 발사기가 센터 쪽 벽, 저 붙어있는 벽을 다 깨주면은 센터로 쏙 들어가죠. 자, 페카한테 힐도 잘 붙었고, 자, 독마법 깔아서 슈미도 잡아줍니다. 자, 분노 또 깔고 홀 올려주고 진행하고요. 로챔은 3시 쪽을 스킬 쓰면은 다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아이스로 한번 올려주네요. 좋습니다. 자, 홀 한번 더 올리고 분노 하나 더! 분노 하나 더 깔아서 페카랑 퀸으로 자, 홀 순식간에 잡았고요. 야, 이거는 로챔 스킬도 있고 퀸 스킬도 있어가지고 뭐 시간도 지금 정리 유닛도 꽤나 있고요. 자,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일단 3시 쪽에 박격포 잘라주고요. 자, 드드라 조합. 자, 대공포 잘라줍니다. 3시 쪽. 자, 타도 선수가 자, 드래곤라이더 한 마리 넣어서 박격포랑 지금 방타들을 좀 정리해 주려고 투입을 했어요. 아처퀸을 12시 쪽, 그 다음에 그 사이로 드래곤 라이더 아처퀸 사이에 자, 드드라가 투입이 됩니다. 자, 워든도 투입이 됐고요. 자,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무적 바로 쓰고요. 아처퀸 데미지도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홀 쪽에 분노. 자, 방출기 밀리지만 홀은 일단은 잡아냈고요. 자, 아처퀸이 근데 체력이 왜 저래? 아, 아처퀸이 스킬이 너무 빨리 빠졌다. 자, 바바킹이 더군다나 독수리 타방으로 안 들어가네. 자, 다시 들어가긴 들어가겠죠? 자, 들어갑니다. 자, 센터 쪽에 힐마법 깔아서 자, 진행합니다. 아직 로챔은 안 넣었고 마법 많죠? 마법을 좀 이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스 마법 좋습니다. 방탄 4개 올려주고, 자, 바바킹 스킬 쓰고 거기다가 이제 로챔을 넣어줘요. 자, 근데 용이 지금 너무 오른쪽으로 빠지고 있어. 아, 4시 쪽으로 너무 빠지는데? 아직 마법은 많긴 한데, 자, 분노 써줍니다. 자, 투석기 한번 더 올려주고 잡고요. 로챔 스킬이 있네요. 로챔 쪽에 분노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로챔 여기서 얼리고 대공포랑 같이, 아! 자, 그래도 일단은 로챔을 분노를 받은 드래곤이 잡아줄 걸로 보이고, 자, 로챔 스킬 쓰고 대공포. 야! 지금 드래곤이 로챔을 타겟팅하니까 이거를 대공포를 빠르게 잡아주면서 용을 살렸어. 야, 오졌다. 자, KOG 타도 선수도 완파를 들고 왔네요. 자, 벌룬 넣어서 3시 쪽 아처타워. 자, 슈퍼 벌룬까지 넣어줍니다. 슈벌까지. 내전탑이 나왔네. 저 내전탑이 계속 나오네. 자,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내전탑은 2개 처리했고, 자, 홀 바로 위에 떨어진다는 거는 도둑 고블린이겠죠?
자, 도둑고블린 정리 이제 홀 해줄 걸로 보이고, 자, 12시 쪽에 바바킹 들어갔습니다. 월브로 독수리 타방을 열립니다. 자, 도둑고블린이 홀 잡고 백하면서 골드통까지 잡아줬어요. 개이득이고요. 넬르미로 또 바깥쪽에 있는 3시 쪽을 정리해줍니다. 아처퀸도 넣어주고요. 그럼 당연히 그 사이로 들어가겠죠? 방출기가 지금 불고 있지 않는 방향을 잘 선택을 했네요. Follow thank you bro. Welcome. 자, 이제 드드라 투입이 됐고요. 자, 토네이도 트랩 나왔네. 아우, 하라님 감사합니다. 연습. <laughs> 아, 감사드리고요. 자, 분노 깔아서 자, 센터 쪽으로 들어갑니다. 분노 이어주고요. 바바킹은 스킬 쓰면서 사이드 쪽 정리해주고 있고, 자, 아처퀸도 다시 나가야지. 안쪽에는 정리하고 다시 나가겠네. 자, 분노 또 깔아주면서 로챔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을 넣어주면서 또 이제 11시 쪽, 아, 11시 쪽이란다. 10시 쪽을 정리해주고 분노를 깔아줍니다. 로챔에게다가. 지금 용은 대부분 죽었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자, 투명 하나 남아있고, 로챔이 스킬 쓰고, 자, 분노 받아가지고 투석긴 잡았어. 자, 과연 남은 거 다 제거할 수 있을지. 자, 멀티까지는 잡아주겠다. 자, 퀸은 스킬 써서 벽을 치고 나갔고요. 자, 멀티 잡고, 대포, 아처 타워. 자, 투명! 오! 타이밍 좋게 깔아지면서, 자, 드래곤 라이더 살았어. 워든은 죽었지만, 드래곤 라이더가 대포를 잡아주고, 로챔이 아처 타워를 잡아주면서, 완파가 나오네요. 자, 6시 쪽에 워일 슈퍼마녀 공격을 들고 왔습니다. 자, 월부로 지금 5시 방 열고, 그리고 3시 방도 엽니다. 워일로 아처 타워까지는 그래도 잡아줘야지 길정리가 된다고 볼 수 있지. 그치? 자, 아처 타워 잡았고. 자, 이제 슈퍼마녀 들어가죠? 힐 마법은 없고요. 통나무 발사기 들어가네? 통나무 발사기 3시 쪽. 뭐야, 이거. 그러면은 이게 슈마가 홀로 들어가겠다는 거 아닌가요? 이게 슈마가 홀로 들어가서 힐 마법이 없는데 버틸 수 있을지, 분노를 받은 힐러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자, 봅시다. 자, 점프 깔고요. 야, 라인 정리 오지게 됐는데. 근데 빅보이가 지금 다 셌어. 슈퍼마녀가 몸빵 and deal을 해야 돼요. 빅보이가 위로 가겠는데? 자, 홀 올려주고요. 자, 퀸 죽을 뻔했는데 무적을 아직 안 썼네. 자, 퀸 죽겠다! 아이고! 자, 퀸 스킬 빠집니다. 자, 라바 터트리고요. 자, 바바킹도 죽었어. 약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자, 빅보이랑 지금 그리고 통나 발사기에서 뭐가 나온 것 같아. 자, 그 여기 아래쪽에 투명 깔아주면서 위로 올려보냅니다. 자, 이거는 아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자, 이게 과연 완파가 될지. 자, 또 분노를 이어줘야 되겠죠? 저거 해골 트랩 잡고. 자, 분노. 아, 분노 너무 뒤쪽 아닌가? 앞쪽에 깔아줘야 되는데. 자, 어쨌든 바바킹까지 잡아내고 로챔도 넣어줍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홀 제거했고 들어왔어. 아, 근데 퀸 스킬이 없어! 아, 퀸이 죽었어. 아, 이렇게 되면 약간 애매한데? 자, 껌콩도 나오면서 힐러가 죽고 있고요. 어쨌든 힐러가 잘 아직까지는 체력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게 완파가 될 수 있을지. 아직 로챔 스킬은 남아있고 벌룬 넣어주면서 마법사 타워 잘라줍니다. 이제 분노 없어. 이제 어떻게 버티지? 로챔으로 퀸 못 잡을 텐데? 아, 헤드헌터 들어갔어. 야, 헤드헌터 들어갔어. 자, 헤드헌터 들어가면서 퀸 때려주고 있습니다. 로챔 일단 살았고 투석기까지는 일단 마녀가 잡아줬는데, 아, 로챔 죽으면 이거 시간 안 되는데, 로챔! 아, 죽었다. 자, 로챔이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 부족으로 완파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도둑 고블린 넣어서 일단 정리하고요. 자, 퀸 넣어서 독수리 타워방으로 가는 건가요? 일단 봅시다. 도둑 고블린 한 마리 더 넣어줍니다. 독수리 타워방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아니네. 그냥 지나가네. 자, 분노 받아서 아처퀸 잡아내고 갑니다. 여기 벽이 열려있네? 설마 이걸 본 거야? 자, 오니 선수가 여기 벽이 열려있는 거를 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와요. 오, 월부가 있긴 한데 이거 뚫라? 뚫을 생각이 없는 건가? 야, 근데 퀸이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인페르노 타워 두 개 잡고 독수리 타워도 잡을 수 있어. 야, 여기를 보고 들어옵니다. 대박. 자, 근데 여기선 아프겠죠? 자, 하지만 분노 깔아서 버티면서 멀티를 잡아주고요. 멀티 두 개나 잡았어 벌써. 자, 독수리 타워 쪽으로는 로챔을 넣어주고 바바킹은 12시 쪽 투석기방으로 갑니다. 자, 봐봐봐. 독수리 타워 봐봐. 퀸 때리잖아. 야, 대박. 자, 그리고 퀸이 벽을 치는데 저기 벽을 치지 말고 홀방을 치는 게 제일 좋은데. 자, 근데 바바킹 12시 쪽에 지금 내전탑이 올라가지고 저거 지금 다 제거할 수 있을까요? 물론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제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얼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얼려줍니다. 좋아요. 자, 얼려주면은 투석기 제거할 수 있고 헤드헌터까지 넣어줍니다. 자, 투석기 잡았고. 야, 이거는 애초부터 퀸이 홀을 못 잡아도 된다. 비행선으로 잡아도 된다. 그런 설계네요. 야, 퀸이 저 좁지 좁은 골목으로 들어와서 센터로 들어와서 다 정리하고 라벌기를 너무 깔끔하게 잡아줬는데, 자, 로챔 스킬 아직도 안 빠졌네. 야, 벌룬이 다 녹았지만 로챔이 멀티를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무적을 받은 비행선이 홀 쪽으로 갑니다. 분노 깔아주겠죠, 홀 쪽에? 자, 분노 깔아서, 자, 벌룬이 나오면서, 자, 홀하고, 잡았어. 자, 잡았고요.
자, 아직 마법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시간도 남아있어. 자, 추가 벌룬 투입해주면서 방타들 정리해주네요. 자, 이렇게 되면 오니가 완파를 들고 왔기 때문에 야, 팀잭스가 역전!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슈법 드래곤 라이더네요. 슈법이 홀 여기 벽 쳐져 있는 바깥쪽에서 슈법 하겠죠? 지금 벌룬을 계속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서야 들어갑니다. 내전탑은 잡아냈고, 자, 떨구겠죠? 자, 투명! 자, 투명을 지금 늦게 쓰는 걸 봤을 때는 지금 뭔가가 체크하는 유닛을 많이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뭐 고블린이라든가 바바리안이라든가 이런 걸 챙겨온 것 같아요. 슈법은 그럼 3마리밖에 없는 건가? 자, 홀 독점에 2마리 걸렸고 다 죽었고 1마리도 죽었어. 자, 지금 그렇게 많이 제거는 못했어. 홀만 거의 제거했다고 볼 수 있겠죠? 폭탄탑 하나 잡은 것 같고, 뭐 그래도 뭐 슈퍼파트가 성공을 거뒀다는 게 어디겠습니까? 홀을 잡았다는 게 어디야? 자, 로챔 9쪽에 넣고 이제 슈미 잡으러 갑니다. 자, 슈미 잡았는데 로챔 체력이 너무 많이 깎였는데? 자, 바바킹 투석기방으로 들어가고요. 로챔은 자, 스킬 쓰면은 석궁까지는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점프를 깔고, 뭐야? 점프까지? 자, 법사가 대포 잡아줬고 게이득. 자, 바바킹 스킬 쓰면서 투석기 잡아내고 점프 깔고 넘어가야 되는데 퀸 한번 올려줍니다. 근데 바바킹이 죽겠는데 이제? 그러면은 퀸이 이제 저 점프 타고 넘어가가지고 독수리 타워 퀸을 잡아야 됩니다. 자, 스킬 써야 되겠다 이제. 아우, 투명을 깔아줍니다. 오, 투명을 더 가지고 온 게 수비한테 쓰려는 게 아니고 퀸한테 쓰려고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퀸이 퀸 잡아주고, 자, 멀티까지 잡아야 되는데, 뒤로 백 해야 되는데, 투명 한 번 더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안 까네? 자, 일단 그냥 가요. 아이스 마법 2개 남아있는 상황. 워든 스킬 쓰면서, 자, 헤드헌터로 바바킹 잡고 이제 로챔까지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근데 아처퀸이 지금 멀티 안 잡고 옆방으로 와가지고, 자, 드래곤 라이더가 지금 있긴 한데요. 이걸 다 잡을 수 있을까요? 뒤쪽에 대공포가 있어. 싱글 인페르노 타워도 있거든요. 자, 퀸도 죽었고요. 아, KOG! 자, 네 번째 공격도 이게 지금 완파가 안 날 것 같죠? 자, 싱글 올려주고 진행시킵니다만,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멀티는 잡았어. 자, 싱글도, 아, 워든이 지금 타겟팅 바꿨어. 아, 타겟팅 바꿨어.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도둑고블린 3시 쪽에 투입. 다크드릴 잡아줍니다. 자, 퀸으로 멀티방으로 들어가겠네요.
자, 도둑고블린 6시 쪽에도 길 정리합니다. 어? 아처퀸 들어가는 게 아니네? 아, 힐러 없네? 그냥 라벌이네요. 그냥 땡라벌. 자, 로챔으로 3시 쪽 멀티 잡고 있고, 뭘, 병렬? 아, 바바킹 어디 가냐? 아, 바바킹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바킹 어그로 때문에 바바킹이, 바바킹 어그로 때문에 바바킹이 들어갑니다. 라인 못 줬고. 자, 그리고 로챔 올려주면서 로챔으로 로챔을 잡아주고요. 자, 바바킹 스킬 쓰면서 아처퀸 잡아주고 있고. 자, 야, 지금 번개 마법을 클랜성이 나오니까 써주는 거 보셨습니까? 자, 근데 이제 지금 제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슈미는 독마법 깔아주면 될 것 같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바로. 독마법 안 까나? 근데 독마법 깔아야지. 이 양반아. 리타! 에이, 리타! 자, 독마법 깔고. 자, 이제 라바 넣고 벌룬 돌아갑니다. 근데 이거는 힐 마법을 챙겨왔네요. 홀 쪽으로 이제 본대 유닛들이 홀을 잡고 진행하는 거라면은 힐 마법을 챙겨오는 게 좋죠? 자, 싱글 올려주면서 또 돌풍선 살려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홀 올리고, 안 올리고 가나? 그냥 바로 무적. 자, 소수의 벌룬으로 홀을 잡아내고 있어. 개이득인데 이거? 자, 본대 벌룬은 야, 그냥 지나갔어. 대박. 자, 힐 마법 깔아서 자, 살려주고요. 근데 지금 많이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어. 자, 근데 신속도 2개 남아있고 아이스도 남아있어가지고 벌룬이 많이 없긴 한데, 드래곤 라이더가 또 투석기를 또 때려주고 있죠? 자, 벌룬은 다 떨어졌습니다만은 드래곤 라이더가 살아남아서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야, 라벌인데 드래곤 라이더가 살아서 완파를 들고 오네. 자, 7시 쪽에 퀸 넣습니다. 법사로 6시 쪽을 정리한다는 거는 퀸을 저 투석기 방으로 넣겠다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와이파이를 기다릴 때가 아니고 이게 완파가 되기를 기다려야죠. 지금 이게 먼저지. 자, 힐러 넣어주고, 자, 갑니다. 자, 투석기 방으로 들어가요. 자, 분노 넣어주고. 자, 바바킹은 멀티방 정리하러 가네요. 9시 쪽. 자, 퀸 잡고 바바킹까지 헤드헌터 넣어서 잡아줍니다. 일단 좋아. 여기까지 좋네. 자, 클랜성 반응했어요. 헤드헌터 때문에 반응한 것 같은데 덜 나왔어. 자, 통나무 발사기 들어갔어. 아이스! 오! 자, 퀸이 아픈데 지금 아이스 다행히 써주면서 통나무 발사기가 헤드헌터를 한 마리 날려줬어. 자, 라바가 일단 바바킹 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네요. 자, 벌룬 넣어서 아처타워 따로 가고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 넣어줍니다. 한 마리.
자, 통나발사이가 안쪽에 있는 벽까지 다 열었고, 야, 이 멀티방까지 열어줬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드래곤 라이더 투입이 됐고요. 자, 이제 다 투입이 됐어. 진행되고 있어. 자, 당연히 이제 퀸으로 홀 잡는 거고, 자, 지금 힐러가 나왔어요. 야, 통발에서 힐러가 나왔어. 자, 근데 퀸이 지금 싱글에 걸려있는데 라바랑 만났어. 자, 라바도 <laughs> 투명 써가지고 보내줍니다. 근데 라바를 따라가는 퀸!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퀸이 벽을 칩니다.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다시 벽을 치다가 다시 왼쪽으로 간다. 오, 정신 차렸어. 자, 퀸이 정신을 차렸고. 자, 이제 싱글 쪽으로 갑니다. 싱글 분노 깔아서 잡아주겠네. 아이스 안 써도 돼. 아이스 안 써도 돼. 자, 잡았고요. 홀까지 잡아줄 걸로 보이는데, 자, 로챔 스킬 남아있고, 드래곤 라이더 2마리 남아있고, 홀 올려주면서 퀸이 홀을 잡아줍니다. 요거는 완파가 되겠네요. 자, 3시 쪽에 아처퀸 넣고요. 바바킹 넣어서, 아, 근데 바바킹 내려가는 게 맞구나. 내려가는 게 맞군요. 깜짝이야. 자, 바바킹이 멀티방 가고요. 근데 이거 홀 반대라 가지고, 야, 과연 이게, 과연 완파가 될지. 자, 해골 어그로. 자, 아처퀸 쪽에 어그로 씁니다. 자, 그리고 바바킹 스킬 써서 멀티 잡고, 클랜성, 야, 얼려줍니다. 독마법 쓰고 얼려주면은 잡을 수 있거든요. 아, 진행 좋아요, 일단. 자, 퀸 스킬 쓰고 12시, 아, 3시 방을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넣고 몸빵 대고, 아! 튕겼다, 근데. 바로 튕겨버리네? 이건 이제 월부를 약간 튕겨내려고 한 것 같은데, 자이언트가 튕겨져 나갔네? 자, 로챔으로 또 투석기를 정리할 걸로 보이고, 아처 퀸이 방출기까지 잡아줍니다. 게이득. 자, 이제는 라벌만 잘 돌리면 되는데, 자, 스킬 쓰면서 투석기까지는 잡아주고요. 대공포까지 잡아주나? 대공포까지는 못 잡을 것 같아. 대공포까지는 안 돼요. 한 방 치고 죽었고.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돌풍선 투입. <laughs> 자, 이제 라벌 돌아가요. 10시와 9시 방향으로 본대 라벌이 돌아갑니다. 워든까지 넣었고, 자, 토네드 트랩 미리 뺐고요. 자, 홀 한번 얼려주는 것도 좋은데, 자, 아이스 하운드가 터지면서 홀을 올려줬어요. 게이득. 자, 분노 깔아서 무적 써서 홀 순식간에 잡고, 자, 진행합니다. 힐 마법 챙겨왔네요. 야, 설계 오진다, 진짜. 너무 잘한다. 야, 힐 마법 이제 안 깔아도 되겠다. 안 깔아도 되겠어. 야, 팀잭스 엄청 잘합니다. 자, 아이스 마법으로 투석기 올려주면서 투석기 힐 마법까지 깔아주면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팀잭스 타카나 선수. 야, 타카나 선수가 타카니까 완파를 들고 오네요. 아, 너무 잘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팀잭스가 1라운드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